오늘 배포하신 프레스킷을 봤는데요. 여기 프레스킷에 이제 감독님이 인터뷰하신 부분이 있습니다. 극중 등장하는 dolphin의 의미에 관해 감독님께서 하신 어느 인터뷰를 제가 지금 읽었는데요. 좀 dolphin에 대해서 이제 삶의 변화가 dolphin처럼 갑작스럽게 찾아오고 그 변화가 좋은 영향을 줄지 나쁜 영향을 줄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감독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그런 면에서 이 영화가 출연진 분들께 또 감독님께 또 어떤 영향, 좋은 영향, 나쁜 영향일 수도 있겠죠. 그 양면성을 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사실 나영이랑 크게 다를 것 없이 나의 것, 내가 얻은 것, 내가 가진 것에 대한 조금의 집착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 나영이에게 찾아온 일말의 변화나 성장이 권유리라는 사람한테도 대본을 읽으면서 정말 큰 힐링이기도 했고 또 어떤 큰 용기를 주기도 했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의 이 돌핀은 작품, 이 돌핀이라는 작품 자체가 저한테는 정말 큰 행운이자, 제 삶의 돌핀 같은 현상이 벌어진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생각해보면 정말 이런 영화에 이렇게 좋은 배우 선후배 그리고 감독님하고 같이 앙상블을 맞출 수 있었던 것도 정말로 행운이고, 그때를 기점으로 저도 정말 새로운 변화들에 조금 더 마음을 열면서 잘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<laughs>
네, 답변 네, 잘 되셨는지요? 예. 그러면 또 질문 있으시면 마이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손 들어주십시오. 네. 네.